음,
여자친구가
음,
우리 그냥 금요일날 만날까?
음.
이러는데 어떻게,
금요일에 만나, 그러면? <laughs>
어? 야, 나 죽어. 아, 지금, 그러니까 그게 속심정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금요일에 만나.
여자의 속마음이라는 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이, 뭐, 남자친구 돈 벌겠다는데.
야, 돈 벌겠다니. 나는 방송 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야. 시청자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안 그러냐? 자태야?
아, 나 여자친구 없어서, 아, 뭐, 아, 음.
네. 그래, 여자의 반어법.
다음 말은 생략할,
본끼봉님 어서오세요.
아, 야, 형, 내가 뭔가 말을 하려고 했는데, 여자친구가 방송을 보고 있다니까.
톡신님 어서오세요. 어, 야, 보고 있다, 진짜. 하지 마라, 진짜. 아니야, 아니에요.
뭐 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지금 <laughs> 사실 여러분, 지금 회장이 제 여자친구예요.
너무
SYGJ135. 제 여자친구입니다. 예, 회장이 제 여자친구예요.
합방 좋지, 합방.
아, 합방은 제가 좀 이제 좀 더 이제 저기 하고 그러면은 합방도 하고 그러겠습니다. 합방도 해서 술 먹방도 하고, 예, 그러겠습니다.
아,
아, 자꾸 어디다 버리라고 하지 마십시오, 진짜. 저 열심히 지금 사냥해야 됩니다. 돈도 벌고, 장비도 맞추고.
아, 지금 이쯤 버리면 될 것 같은데.
에헤이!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형수님. 안녕하세요, 형수님. 부끄러움 많이 탑니다. 등치는 산만하지만 부끄러움 많이 타요. 네, 제가 아까 말한 야삐라는 사람이 저 사람입니다. 엉우엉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야삐라는 사람이 저 사람입니다. 다들 여자친구 화났을 때 야삐! 이거 한번 해주세요.
귀찮아, 싫어. 내가.
저 불러지 마세요. <laughs> 아, 야삐. 여보가 이제 쫙쫙 감기게 하려면 야삐라고 해야 됩니다. 한번 써먹어 보세요. 예, 아무리 화났어도 입가에 미소 살짝 생깁니다. <laughs> 면제, 아, 근데 살짝 픽 웃어. 살짝 픽 웃어요. 예. 아유, 그거 기억하시네. 9902님. 기억하시네. 예, 기억하시네. 근데 완전 막, 빡치면 안 돼. 아, 예, 완전 빡치면은 안 통하죠.
아, 금요일날 만나.
근데,
어이, 왜 찔라 그래. 먹고 깨지 마.
야, 찔러가는 게 아니지. 나 그럼 캠을 못 켜. 금요일날 만나면 내가 방송을 계속 해야 되는데 어떻게 캠을 키냐.
캐방 쪄도 돼. 50명 찍고 좀 <laughs> 하든가. 그래.
귀엽게 야삐 하면 됩니다. 야삐가 여보예요, 여보. 그거를 이제 미안하니까 막 이렇게 비꼬면서 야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삐! 이렇게. 야삐!
좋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이거 한번 진짜 해보세요. 통합니다. 아, 때리고 싶다니요. 예, 때리고 싶다니. 아, 어떻게, 아, 때리고 싶다니요.
우리 돈줄끼리 탈퇴할까?
<laughs> 남자한테, 야, 남자한테 말하면 싸대기 각입니까? 예? 주먹, 바로 주먹 나갑니다. 예, 인중에 꼽아버립니다, 진짜.
나 주먹 안 날려. 나 발 날릴 거야.
<laughs> 발이 인중에 꼽아버립니다, 발을. 예?
아, 주먹보단 발이 더 세지.
저는 하여간에 방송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셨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할 거고, 예, 방송 종료하기 1시간 전이나 그때쯤에, 예, 소통 방송, 아니면 2시간 전에 소통 방송 할 겁니다, 여러분. 종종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아, 진짜 행복하다. 내 방송을, 와, 지금 뭐야.
음.
30명에서 22명 남았어, 여러분. 22명 남았어요, 여러분. 다 어디 갔어? 나 간다고 그래서 그런가?
음. 아, 방송을 끄면 안 된다니까.
종종스님 추천
아, 씨. 아우, 씨. 아우, 씨. 야, 진짜 행복해, 그래도.
아, 방송한다니까 다 나가잖아.
아, 야, 근데, 셀 땐 세야 돼. 어? 내 방송 12시 철칙, 12시까지는 해야지. 그 다음까지 넘어가면 내 눈알 지금 여기 굴러다닌다, 땅바닥에.
아, 근데 형, 아직 도착도 못했는데 12시에 끄면,
방,
막, 이 사람들 막 12시 됐다 하면서 접종하는 거 아니야?
아, 나 이 사람들 미치겠네. 방종한다는 게 나가죠. 아, 왜 나가십니까? 우리 아직 소통 콘텐츠 남아있습니다. 우리 소통해야죠. 안 그렇습니까? 예. 방송 끄는 순간 시청자 3명? 아, 내가 진짜 솔직히 3명, 2명보다 방송 0명 진짜. 나 이 검은 사막 하기 전에 0명 볼 때가 얼마나 진짜 혼자 진짜 막말로 말해서 병신 같았는 줄 알아요. 아, 나 진짜 너무 울 뻔했어요, 진짜. 형수님 만나러 가요. 아, 그쵸. 반어법이죠. 예. 9902님이 말했듯이 반어법입니다. 예, 오늘 만나서 이 기분 좋음에, 예, 사랑도 하고, 야삐! 이것도 하고, 예? 동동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삐! 이것도 하고, 네. 예, 소주 한 잔도 찌끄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느낌표, 물음표는 뭡니까? 아, 부회장님? 아, 아무튼 제 방송은 1시간, 2시간 남겨놓고 소통방송 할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네.
네, 늘 때 땡겨야죠. 제가 지금, 예, 그걸 조금 이제 이해할 것 같아요. 이제 시청자 줄 때 빠지고 조금 알 것 같아요, 여러분. 제 2세 육성도 하고, 그치. 제 2세 육성도 미스틱을 계속 키울 건지 아니면은, 네, 그거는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봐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만렙까지 켠황? <laughs> 2세 육성 만렙까지 켠황? <laughs> 켠김왕까지? 여자친구랑 헤어지라는 소리네? 그치, 자트야. <laughs> 헤어지라는 소리네?
음, 헤어지란 소리지.
지금 내가 담배를, 방송 한 번 할 뻔해 담배를 세 갑반을 펴. 이게 피고 싶어서 피는 게 아니고, 아, 저 시청자님들 막 들어오고 그러니까, 이게 나도 모르게 이제 긴장이 되니까, 긴장되고 막 좋으니까,
아, 이분들은 에페리아로 가는구나. 난 벨리아로 가는데.
아, 그렇습니다. 예, 지금 11시 43분.
다 왔네. 그냥 여기서 접종하셔도 되겠다, 두 분 다.
전 12시 딱 맞춰서, 예, 접종하겠습니다.
저, 저 형 버리고 <laughs> 가도 되겠다.
그리고, <laughs> 아씨. 야, 여기 멀지? 내가 원래 사냥하는 데랑.
어디인데? 맥이?
여기 배 있는데. 와, 이거 배 봐. 미쳤다, 미쳤어, 이 사람들. 여기 아까 말이 있었는데? 여기 있다. 말 있어, 말 있어. 여기 일단 타고 있어, 말. 예. 12시에 방송 종료할 거고요, 여러분. 네, 오늘은 저녁에 방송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아직 신입 BJ라 공지 같은 거는 솔직히 좀 부끄럽고요.
그 말이 아닐 텐데. 그 말이 아닐,
<laughs> 아, 도망가지 마십시오, 진짜. 예. 저는 진짜 행복합니다.
태워달란 소린가.
<laughs> 아, 낚시 돌리러 간다고? 낚시 돌리러 간대. 아우, 씨. 없을 수도 있습니다. 말고는 없습니다. <laughs> 아, 진짜. 아, 예, 아. 어차피 즐겨찾기 다 하셨죠? 12시 방송합니다. 아, 왜 그러십니까? 우리 딱 맞춰서 갑시다, 여러분. 아, 아쉽다. 봉순씨 기억하겠습니다. 봉순씨도. 그리고 여러분, 별풍선하고 초콜릿하고 스티커, 예, 진짜 감사합니다. 자, 방송에 진짜 도움되게 방송 개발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보태서 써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와, 진짜 자리 잘 지켜주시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예전 뉴비 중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지금 60 찍고 100 접고 100 한다고요? 약속 지키겠습니다, 진짜. 예, 약속 지키겠습니다.
뭐 60 찍고 100하러 간다고?
<laughs> 어? <laughs> 지금이야 30명인데 꾸준히 하시면 하루아침에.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또 그런 날이 오겠죠? 제가 방송하고 싶었을 때 방송하기 전 딱 그 30명 지금 목표로 채웠으니까. 자, 그런 날이 오겠죠, 여러분.
뭐 형 말 타러 안 가?
잠깐만, 나 말 타야 돼. 우리 이병헌 말 어딨어? 나 무슨 말 타야 돼? 어딨어, 다. 아우, 씨.
형 말을 불러. 어딘데? 아,
아, 내 말 느려서 안 돼. 내 말 느려서 안 돼.
말까지 걸어가든가.
어딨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예, 볼일 있으시면은. 아, 저 위에. 어차피 몇 번 안 남았어요, 여러분. 네, 소통방송 하다가 나가셔도 되잖아요.
저 위에 있네.
방송 먼저 와, 진짜요. 저는 진짜 최대한 초심 안 잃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저는 <laughs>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평생, 뉴비 하겠습니다. 평생 뉴비 할게요.
그래, 그럼 강화 다 틀리자.
<laughs> 야, 나 아까 강화 15 성공했다고.
그 15 광까지 간 다음에 터트리자.
예, 아우, 진짜 많이 좀 섭섭했나봐요. 예, 시청자분들. 얼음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BJ 똠도래입니다.
어, 음, 칼페온?
이번 뉴비는 오래 하겠지. 응? 응, 칼페온.
칼페온.
응. 어디로 가요? 말을 해야죠. 아, 칼페온, 칼페온. 가십시다. 모히또 말림. 장난 지금 나랑 하냐 말림. 같이 가십시다. 나 그냥 뛰어가라고요? 아, 왜 그러십니까? 드리프트도 잘하면서. 네, 꽃단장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여기서 칼페온까지 그래 안 멀어서 그냥 뛰어가도 되는데.
그치, 아이, 그래도 지금 아직 소통 컨텐츠 남아있으니까. 여러분, 근데 또 그것도 아셔야 돼요. 나중에 돼도 강화 컨텐츠 이런 거 안 할 겁니다. 예, 차별화된 저 방송 하겠어요.
나한테 시키지만 않는다면.
<laughs> 대신 자따한테 시키겠습니다. <laughs>
아싸, 다 터트려야지. <laughs> 아, 형 강화했는데 아, 다 터졌어.
50렙, 59렙 찍으면은 011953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59 딱 찍으면 계정 하나 파서 다시 하는 거야.
네.
처음부터.
59 찍으면?
음.
59 찍으면은 계정 하나 새로 파갖고, 그래. 그것도 한번 고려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진짜 차별화되게, 진짜,
무일푼으로 시작하는 거야. 내리래.
내리겠습니다. 안 잡아뜨린 게 어디야. 안 잡아뜨린 게 어디야, 이거 물음표님.
자빠뜨려 달래요.
전 무한 뉴비 누브를 하겠습니다. 근데 저기 뭐냐, 시청자분들께서 알아야 될 게 뭐냐면요. 제가 머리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 제가 60을 찍든 62를 찍든 61을 찍든 저는 계속 뉴비가 될 거예요. 예, 뉴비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나 그게 무서워. 레벨 올리면.
아, 레벨이 그렇게 높은데도 그것도 모르냐, 뭐 이런 소리.
<laughs> 맞아.
레벨 똥꾸로 쳐먹어.
맞아, 맞아, 맞아. 강화 컨텐츠 하세요. 그거는 뭐, 일단은, 네, 아까 얘기한 부분이니까 일단 볼게요. 강화 컨텐츠. 그러니까 많이 하면 지니까,
그러니까 본인 강화는 하되 대리 강화는 하지 않는 걸로.
그러니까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이 뭐냐면은 컨텐츠가 보면은 막 진짜 강화만 하고 보스탑만 하고 막 이러니까 질리시나 봐. 그러니까 뉴비를 찾고 계신 거야, 여기 여러분들이. 그럼 저는 가끔 가다가 뭐 한두 번씩 하고 그럴게요, 그럼. 네. 대리 강화만 안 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고려해보겠습니다. 아, 고려해보는 게 아니고 그건 안 합니다.
본인 거만 강화하시라니까.
내 것만 강화하든지. 네. 진짜 어쩔 수 없이 막 해갖고 하면 한두 개 정도? 같이 게임하는 방송 봅니다. 뉴비랑 상관없이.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하, 진짜 이거, 나 진짜 시청자분들은 진짜 잘 만난 것 같아, 그지?
사람이 점점 빠진다.
아니, 지금은 이제 끝날 때 됐으니까 빠지는 거지. 안 그러냐, 자뜨야? 네. 이제 허리도 아파. 아우. 네. 아이, 뭐 돈줄이라고 합니까, 자꾸. 아우, 진짜. 아우, 저거들. 저도 진짜 돈줄.
그래, 돈줄 잘 만났지. 저 앞에 저렇게 많은 게 달렸는데 얼마나 쏟아부은 거야?
아이, 그 아니야. 돈줄이라니.
아, 나도 지금 쏟아부었잖아. 나도 5,500을 쏟아부었다고.
마음이 중요한 거야. 시청자분들이랑 방송인은 마음이 좋아야 돼. 안 그렇습니까?
컴퓨터로 11명, 11명이 보고 핸드폰으로 7명이 보고 있네.
아, 진짜. 나에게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진짜. 이건 진짜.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는 사람은 진짜 모를 거예요. 진짜로. 녹화 종료해야지. 일단 녹화 종료 했나? 녹화 종료 했을 텐데. 안 했네.
왜?
아직 녹화 종료 안 했네.
그렇게 앉아서 끝내려고?
<laughs> 야, 아직 초보인데.
어.
나 혼자 방송하는데 그럼.
엎드려서 끝내지. <laughs> 스페이스 누르면 엎드리는데.
죽었어, 죽었어. 스페이스?
음.
이렇게. 네, 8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네, 소통방송 8분 남았어요. 종료까지 8분 남았고요. 아, 보입니까? 살짝 이렇게 틀어. 그리고 <clears throat> 방송 동영상은 녹화된 거는 유튜브로 해서 통해서 볼 수 있으니까, 예, 그렇게 알고들 계시고요. 미스틱 계속 해야죠. 네, 미스틱 일단은 계속 하다가, 근데 전 둘 다 할 거예요. 미스틱도 키우고 미스틱 본캐로 하고 부캐 딴 거 키우고 해가지고 부캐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아갖고. 네,
다음번에 베트남 로스 해역에 던져드린대.
러시아에게 다시 이거 배 이거 못하는. 오, 야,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응?
코끼리가 저렇게 빨랐나?
뭔 코끼리? 안 보이는데?
저기, 저기, 저기. 도토잠보. 도토잠보 지금 지나갔어.
지나가네.
네, 그걸 한번 믿어봅시다. 그냥 오래 하면 진짜 다 캐릭 되지.
음.
왜냐?
오래 하면 다 캐릭이 되는데 우리 이 형은 59렙 되면 캐릭 새로 팔 거니까.
아니 근데 진짜 나는 솔직히 진짜 여러분들이 말한 대로 그게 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진짜 다 캐릭 될 수 있는 게 뭔 줄 아냐, 자태야? 진짜 여러분들 들으세요. 저는 이제 뉴비를 이제 컨셉으로 잡고 하잖아요?
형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야. 59를 찍어. 그리고 캐릭터를 삭제해.
아유, 삭제는 안 되지. 아우 씨. 산책님, 네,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고 미스틱을 지워.
반갑습니다.
그리고 다시.
아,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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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셉이 아니야. 컨셉이면 지워야 돼. 컨셉이야. 난 진짜야. 나는 60을 찍든 61을 찍든 진짜야.
아니야, 하다 보면 알게 돼 있어.
진짜 뉴비야. 몰라. 난 지금 56도 찍으면서 너하고 막 이제 막, 장미하고, 여러분들 가르쳐준 거 반도 지금 몰라.
하다 보면 알게 돼 있어.
반도 가르쳐준 거 반도 몰라. 나는 실질적인 올뉴비니까, 이게 성사가 될 수도 있겠다. 그쵸, 여러분? 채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서오세요.
이제 동시송출도 이제 나중에 생각하고. 그쵸. 아, 나 진짜 나중에 만약에라도 커지면 진짜, 나 진짜 그때까지도 이님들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내 진짜 아빠 같은 느낌? 예, 여섯 달? <laughs> 여섯 달만 해볼게요, 그럼. 예. 6달 유지가 될라나 모르겠네. 예? 13시간 방송하면서 유지가 될라나 모르겠어. 어? 안 된다 싶으면 나도 일하면서 방송하고 그래야죠, 여러분. 그쵸? 아, 동시송출 별로예요? 근데 동시송출을 안 하게 되면은 일단 방송이 아프리카에 사람이 어느 정도 있어도 방송이 딱 그 고정돼 있어. 만약에 아프리카에 제가 이제 딱 컸어. 한 방 막 예를 들어서 100명이 돼. 100명이 됐는데 만약에 나중에 돼서라도 예, 최고가 100명이야. 그 다음부터가 문제인 거야, 여러분. 방송이 진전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원래 있던 사람들도 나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숑님 보시면 그래요. 이숑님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예, 분산되는 건 맞습니다. 한 곳에서 올인해서 관리하는 것도 맞긴 한데 나중에 되면은 시청자분들께서 진짜 불편할 거예요. 예, 방송이 이곳저곳에서 해가지고 커갖고 좀 방송 이제 더 업도 되고 해가지고 유지가 돼야 되는데 만약에 아프리카에서만 올인한다 쳐봐요. 그럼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정점에 왔어. 그럼 거기서 끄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재미없다고 나가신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시청자분들 의견도 한번 듣고 싶어요. 그런 거는. 그런 쪽에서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네, 괜찮습니다. 16명까지. 네, 어차피 방송 종료도 해야 되고. 네, 그리고 제 동영상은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난 끈다 그러면?
이제 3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배그 시참. <laughs> 그치. 가끔 질린다 싶으면은 배그도 하고, 예, 롤도 하고, 뭐 다른 게임도 한번 잠깐 잠깐씩 해보고, 예, 즐거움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에도 하실 거잖아요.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물음표님?
저녁에 할 거 아니었어?
이따 저녁에요?
음.
에헤이.
내가 그렇게 싸줬는데, 어?
아, 진짜 나 준비하지 말란 얘기네. 또 이거 아까 마무리된 얘기를 또 꺼내시네. 악동님, 예, 배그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배그를 너무 못해갖고.
음.
아, 제가 오늘은 방송을 못 켜요, 물음표님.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거든요, 시청자분들한테.
어허, 내가 그렇게 싸줬는데, 어허,
어허, 어허.
어허,
네. 아, 맞다. 운전하고 계셨지. 제가 오늘은 약속도 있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방송 못 켤 것 같고, 그리고 예, 방송도 지금 30명 돌파해가지고 이제 다음 방송부터 캠을 키면서 방송을 할 거예요. 네, 그거를 위해서 준비하는 차원에서 예, 하루 쉰다고, 예, 하루에 시간을 내준다고, 예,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어요, 진짜.
으흠.
그럼 내일 키면 되죠. 와, 오라이. 네, 제 방송 시간대는 7시, 8시, 9시 그쯤부터, 네, 8시쯤부터, 네, 아침, 네, 점심, 아침, 점심 11시, 12시까지. 소통 방송은 2시간, 1시간, 2시간 내지 1시간이고요, 여러분. 끝나기 1시간, 2시간 전. 아, 진짜 헤어지기 아쉽다. 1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진짜 재밌었고요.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요, 진짜. 채팅창 보느냐고. 네, 업 해주신 분들, 네, 감사하고요. 별풍선 스티커, 초콜릿 싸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진짜 시청자분 안 떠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의리파라 절대 안 떠납니다. 아, 내가 말이 너무 많나, 자뜨야? 자뜨 이거 뭘 소리 꺼슈. 아우, 아, 소리 껐어. 또 이제 사냥꾼들이 되시는 건가요? <laughs> 그러게요. 새로운 뉴비를 찾아가겠다. 아, 또 그 사람 마음에 들면 또 거기에 또, 거기서 또 이제 안 나오려고 그러시나? 안 그러십니까? 야, 진짜 오늘 유행어 돈줄이다, 진짜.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나 진짜 친동생이어서 찾아갔다, 진짜. 네, 그거 지켜봐 주세요. 며칠 사이. 저는 분명히 차원이 틀립니다, 여러분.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예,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내일 저녁에, 예. 네, 같이 사냥도 가고요. 이제 다 해봅시다. 네. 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얼른 나가세요. 제가 이제 먼저 어떻게 나가겠습니까? 어떻게 방송 종료를 하겠습니까? 야삐! 이거 하고요. 야삐! 천천히 해야 돼요. 진짜 그 사람이 기쁠 땐 야삐! 이렇게 하고, 기분 나쁠 땐 야삐! 이렇게 해야 돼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는 진짜 웬만하면 초심 유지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지켜봐 주세요. 진짜. 네. 게이 시켰어. <laughs> 아, 네, 24시간 방송도 예, 가끔가다 하겠습니다. 네, 아우, 진짜. 아우, 진짜. 개동지동 쳐서요. 끝날 때 다 됐는데 오셨네. 아, 아쉽습니다. 와, 진짜, 나 진짜 캠 키고 했으면 진짜 울었을 수도 있어. 30명 돌파했을 때. 여러분. 네, 예, 어서들 나가세요. 예, 어떻게 제가 먼저 나가겠습니까? 예, 박수치들 떠나라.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1분 지났습니다. 예. 오늘 즐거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BJ뚬두레였습니다. 유튜브로 찾아주세요. <laughs> 아, 계속 말하고 싶어. 어떡하냐, 진짜. 아우, 씨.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들 들어가세요. 회장님도 모든 분들도 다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방송 종료!